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포토데스크 올라포토입니다. 오늘은 지난주에 열렸던 후지필름의 X-Summit 상하이에서 새롭게 발표한 두 개의 신제품에 대한 소식을 다뤄볼 예정인데요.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후지필름 X-서밋 세 번째가 상하이에서 열렸는데요. 카메라 한 대와 렌즈 한 대를 발표했습니다. 이번에 새롭게 발표한 카메라는 엑스 이 파이브라는 모델인데요. 전작인 엑스 원부터 엑스 포까지를 이어가는 굉장히 상징적인 제품이 출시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번 엑스 이 파이브를 발표함으로써 후지필름은 이천이십오 년 첫 번째 지에프엑스 백 알에프, 엑스 하프에 이은 세 번째 카메라 신제품을 벌써 시장에 내놓았는데요. 과연 하반기에는 어떠한 카메라 신제품을 내놓을지 후지필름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이번 이 파이브의 특징은 디자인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. 먼저 알루미늄 상판이 적용되었고 하판에는 블루투스 버튼이 적용된 게 상당히 인상적입니다. 제가 가장 특색 있게 본 부분은 바로 필름 시뮬레이션 다이얼의 새로운 도입이었는데요. 작년에 출시했던 엑스티 오십과 엑스엠 파이브가 왼쪽에 다이얼을 통한 필름 시뮬레이션 적용이었다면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엑스 이 파이브에서 필름 시뮬레이션 다이얼은 상부 다이얼 혹은 후면 다이얼과 같은 형태로 모양이 변화하였습니다. 여기에 더해서 엑스티 오십과 엑스엠 파이브에서는 어, 레시피를 별도로 저장할 수 없었던 한계가 있었는데요. 이번 이 파이브에서는 세 가지의 레시피를 커스텀하여 저장할 수 있는 것까지 포함해서 전작의 아쉬운 목소리가 들렸던 부분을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개선한 것처럼 보입니다. 후면의 기능적으로 보자면 버튼의 집중화, 중앙화를 들여다볼 수 있는데요. 이 부분은 아무래도 작은 사이즈의 카메라를 더 빠르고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디자인 측면에서도 고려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또 새롭게 도입된 뷰파인더에서는 마치 이전에 필름 카메라에서 보았던 화면과 비슷한 형태가 구현이 되었습니다. 이 부분은 뷰파인더에서만 가능하고 엘시디에서는 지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전면에 상단 레버를 조작하면 엘시디 화면에 어떤 부분을 잘라서 사진에 적용될 수 있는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도 도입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. 중앙부 일곱 스탑, 주변부 여섯 스탑의 손떨림 보정도 엑스 이 파이브에는 추가가 되었습니다.
이렇게 많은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 재미있는 요소들이 추가가 되었지만 분명한 한계도 들여다보이는 엑스 이 파이브였습니다. 먼저 오 세대 센서가 그대로 사용되었고요. 그리고 오 세대 프로세서도 여전히 그대로 사용되었습니다. 아마 다음 티 식스 혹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엑스프로 포가 나올 때쯤 되어야 이제 육 세대 센서와 육 세대 프로세서를 도입할 것으로 보이는데, 이 오 세대 센서와 프로세서가 나온 지 꽤 오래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용되고 있다는 점, 그리고 엠피더블유 일이육 에스 어, 작은 배터리가 사용되었다는 점도 유저들에게는 아쉬운 점으로 꼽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새롭게 출시한 제품은 바로 XF 이십삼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R WR 단렌즈가 출시되었는데요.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팬케이크 형태의 렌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후지필름에서는 벌써 엑스에프 마운트로 사십오 번째 렌즈를 출시했다고 하는데, 그 중에서도 가장 작은 사이즈로 출시한, 어, 두 번째 렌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이십삼 밀리미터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미 후지필름 네이티브에서 두 가지나 출시가 되어 있었는데요. 이십삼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그리고 이십삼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렌즈가 있었는데, 이번에는 이 점 팔의 팬케이크 렌즈가 나왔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엑서밋 출연진들도 자신있게 밝혔던 부분이 바로 경량화와 그리고 화질에 굉장히 집중했다라는 부분인데요. 그러면서도 뭔가 보케와 같은 표현은 일 점 사 렌즈에 맡겼다라는 식으로 말해서, 아, 이 이 점 팔로 출시한 렌즈가 이 해상력은 상당히 높은 수준을 보이지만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아쉬운 점도 있을 거다라는 거를 짐작해 볼 수 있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서는 이십삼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R WR 렌즈의 엠티에프 차트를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. 보시는 것처럼 해상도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우수한 렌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, 바로 크기 면에서 XF 이십칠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R WR 렌즈와 동일한 사이즈로 출시가 되었는데요. 이전에 출시했던 이십칠 밀리미터 팬케이크 렌즈가 상당히 재고 구하기도 어렵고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, 이십삼 밀리미터 렌즈가, 어, 유저들에게 충분히 이 수요에 맞는 공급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도, 어, 상당히 좀 주목해 봐야 할 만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더해서 무게도 구십 그램으로 상당히 경량화되어 있어서 오늘 앞서 발표했던 이 파이브와 함께 어울린다면, 어, 상당히 좀 편안하고 즐거운, 어, 촬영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엑스 이 파이브는 팔월에 출시될 예정이고요. 이 XF 이십삼 밀리미터 R WR 렌즈는 올 십이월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약 천오백오십 달러에 발매될 예정이고, 이십삼 밀리미터 렌즈 같은 경우에는 사백사십구 달러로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후지필름 코리아에서 과연 어, 환율을 어떻게 적용을 해서 어, 가격이 출시가 될지 좀 더 들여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X-Summit Shanghai 이천이십오 간추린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